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18장 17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맏딸 메랍을 네게 아내로 주리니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용기를 내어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라 하니, 이는 그가 생각하기를 내 손을 그에게 대지 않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을 그에게 대게 하리라 함이라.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내가 누구며 이스라엘 중에 내 친속이나 내 아버지의 집이 무엇이기에 내가 왕의 사위가 되리이까 하였더니, 사울의 딸 메랍을 다윗에게 줄 시기에 브홀라 사람 아드리엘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하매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린지라. 사울이 그 일을 좋게 여겨 스스로 이르되 내가 딸을 그에게 주어서 그에게 올무가 되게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으로 그를 치게 하리라 하고, 이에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 다시 네 사위가 되리라 하니라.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명령하되 너희는 다윗에게 비밀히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왕이 너를 기뻐하시고 모든 신하도 너를 사랑하나니 그런즉 네가 왕의 사위가 되하는 것이 가하니라 하라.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다윗의 귀에 전하매 다윗이 이르되 왕의 사위 되는 것을 너희는 작은 일로 보느냐? 나는 가난하고 천한 사람이라 한지라. 사울의 신하들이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이러이러하게 말하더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너희는 다윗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왕이 아무것도 원하지 아니하고 다만 왕의 원수의 보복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포피 100개를 원하신다 하라 하였으니, 이는 사울의 생각에 다윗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죽게 하리라 함이라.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다윗에게 아뢰매 다윗이 왕의 사위 되는 것을 좋게 여김으로 결혼할 날이 차기 전에 다윗이 일어나서 그의 부하들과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 200명을 죽이고 그들의 포피를 가져다가 수대로 왕께 드려 왕의 사위가 되고자 하니 사울이 그의 딸 미갈을 다윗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을 사울이 보고 알았고 사울의 딸 미갈도 그를 사랑하므로 사울이 다윗을 더욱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싸우러 나오면 그들이 나올 때마다 다윗이 사울의 모든 신하보다 더 지혜롭게 행하매 이에 그의 이름이 심히 귀하게 되니라. 아멘. 사울은 다윗을 심히 경계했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다윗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죽게 하려는 계약을 세웠습니다. 사울은 다윗이 블레셋과 싸우면 자신의 딸 메랍을 아내로 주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겸손함으로 인해 이 계획이 수포로 돌아갔습니다. 다윗은 내가 누구며 내 아버지의 집이 누구이기에 왕의 사위가 되겠느냐며 사울의 제안을 거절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사울은 또 다른 딸 미갈을 다윗에게 주겠다고 말했습니다. 자신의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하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사울은 신하들을 시켜서 다윗이 지난번처럼 거절하지 않도록 손을 썼습니다. 신하들은 다윗에게 말했습니다. 다윗은 사울왕이 기뻐하는 사람이고 모든 신하도 다윗을 기뻐함으로 왕의 사위가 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위해 블레셋 사람의 포피 100개를 가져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사울 왕의 보복을 위함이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다윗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죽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동료들과 함께 블레셋 사람 200명을 죽이고 200개의 포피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사울은 할 수 없이 자신의 딸 미갈을 다윗에게 아내로 주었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 했지만 오히려 다윗은 이 과정을 통해 더욱 강하고 유명해졌습니다. 사울의 계략은 어떤 결과를 가져왔습니까? 사울이 다윗을 더욱 두려워하게 된 것입니다. 아무리 다윗을 해치려고 해도 오히려 다윗은 더 강해졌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계속 승리함으로 그의 이름이 심히 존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 다윗은 더욱 지혜롭게 되었습니다. 다윗이 강해지고 사울이 쇠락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우는 것은 하나님이 뜻을 세우시면 하나님의 뜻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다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3장 1절에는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거나 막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은 순종하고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받들면 하나님께서 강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을까요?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뜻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강하게 해주십니다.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겠습니다. 성령께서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하십시오.